삼십 번 로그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. 로그 네모의 세모라고 했을 때 이거를 우리는 밑이라고 했고요. 로그에 요걸 진수라고 하는데 밑은 일이 되면 안 되고요. 밑은 영보다 커야 되고요. 진수도 영보다 커야 합니다. 자, 네모와 세모는 다 영보다 커야 되고 밑은 누가 되면 안 된다? 일이 되면 안 된다. 자, 그래서 일 번 여기 진수는 x 플러스 사는 영보다 커야 된다고 했어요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. 자, 이 번 얘가 밑이죠. x라는 밑은 일이 되면 안 되고 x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. 이걸 그림으로 그려주면은 영보다 큰 상황에서 누가 되면 안 된다? 일이 되면 안 된대. 일을 이렇게 펴놓고 이렇게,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다시 써주면 x는 일단 어디서부터? 영서부터 일까지가 되고 또는 x는 일 이상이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요것도 답이고요. 어, 요것도 답이에요. 음.